안녕하세요. 오늘은 책을 읽다 보니 어, 제가 이천삼 년도에 갯벌문학 십사 호의 글을 처음으로 어, 올리게 됐어요. 그때 인터넷을 하면서 알게 된 어, 작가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어, 제 글을 보고 음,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서 어, 이렇게 좋은 기회로 글을 올렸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책을 읽다 보니까 그거를 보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천사 년도에 또 갯벌문학 십오 호에도 제 어, 산문이 인사 좀 합시다 라는 글을 올렸던 것 같아요. 어, 올렸네요. <laughs> 음, 어, 그래서 좀 새삼스럽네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엄청 오래됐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좀 부끄럽지만 어, 예, 잘 봐주세요. 뱀머리 파마. 우글우글 뱀들이 고개를 들었다. 우리 영어 선생님 머리 위엔 뱀들이 또리를 트는 것이다. 싹두 자른 짧은 머리가 아줌마 머리 같다. 하하하 호호호 헤헤헤 히히히. 뱀들이 사는 숲을 이고 들어오신 우리 영어 선생님. 이게 웃겨요? 하시며 방글방글 웃음 던지는 선생님. 뱀머리 같은 영어 선생님. 뱀 파마 머리는 아줌마 파마 머리. 하하하 호호호 헤헤헤 히히히. 어, 조금 유치하죠? 네, 그 다음 읽어드릴게요. 나를 비우자. 가끔은 큰 욕심에 허덕거릴 때가 있습니다. 그 욕심에 나를 짓누르며 아파하기도 합니다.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아귀의 몸처럼 부풀어 오릅니다. 누군가를 몹시 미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 미움에 내 마음이 미워지기도 합니다. 미움의 눈길로 볼수록 나의 눈도 미워지나 봅니다. 때론 감정을 숨기지 못해서 벌컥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그 화로 인하여 나의 얼굴이 무섭게 변하기도 합니다.
무심코 던진 말이 나를 덮쳐서 나를 어둡게 만듭니다. 가끔은 내 속에 숨어있던 내가 나를 아프게도 하고 미운 짓을 하지만 나를 가장 사랑해 줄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 자신임을 압니다. 나를 사랑하는 가장 작은 일은 내 속에 있는 많은 것을 버리는 일입니다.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나씩 하나씩 버리려 합니다. 설령 어떤 날에 너무 채워서 넘치는 날이 있더라도 그 다음 날에 다시 버리는 수고를 아끼지 않으렵니다. 아, 예, <laughs> 부끄럽지만 어, 제 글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